안녕하세요. 팔남매입니다. 계속되는 강추위에 눈까지 또 왔네요. 오늘 만난 게 있다고 초대받아서 옆 농막에 놀러 가봤습니다. 마당 한쪽에 자그마한 텐트에서 캠핑하기입니다. 오, 이렇게 추운데 불 피우시는 거예요?
네. 금방 한번 옮겨 올 겁니다.
와, 야, 이런 분위기 너무 좋다. 이렇게 의자도 있고. 이거 들어와봐. 난로가 있어. 되게 따뜻해. 저 안에가. 되게 포근해, 생각보다. 응? 이게 이름이 뭐예요? 이 텐트?
TP 텐트.
TP 텐트?
TP 텐트.
화목난로 큰 게 필요 없구만.
아, 사실 저도 근데 조금 큰 걸 할 걸 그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사실 캠핑용이잖아요. 우리 이게 항상 비치할 거니까 겨울에만.
와, 그 기름이에요? 기름을 하는 거예요?
아, 이소가스.
가스.
네. 우리는 뭘 하나 해도 무조건 감성을 내려고 그래가지고. <laughs>
아, 우리랑 틀리네. <laughs> 우리는 그냥 대충 그냥.
이것도 나름대로 구멍이 있어요.
차갑거든. 계속 만지고 있어.
근데 요거는 또 겨울에는 약간 보온.
맞아요. 그래야 가스가 더 잘 나오잖아요.
그러니까 맞아요.
네. 아, 저런 게 있구나.
대박.
내 생에 불전 처음 해본다. 와.
와, 텐트 멋있다. 야, 이게 겨울 캠핑의 묘미구나, 이게.
사실 캠핑 곳은 겨울이에요, 사실은.
예, 맞아요.
민나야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가만히.
어우, 추워. 어디, 어디?
여기요, 여기.
어우, 발 시려. 어우, 대박. 어우, 영하 20도, 영하 20도. 어우, 어우.